경제이정표 마일스톤 H. 안녕하세요, 마일스톤 H입니다. 오늘의 썸네일은 경제는 죽음의 술래잡기 게임이다 입니다. 시황 분석을 해드려야 될 게 맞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시황이 아직까지 조금 더 변동될 여지가 있다고 판단해서 월요일 시황이 끝나고 난 이후에 시황 분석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황 분석이 아니라 제가 하고 싶었던 경제 얘기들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시죠. 게임이라고 하는 것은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재미있는 놀이죠. 하지만 그 게임도 즐기려고 하면 게임의 규칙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플레이어들은 게임의 규칙과 게임의 제한 조건을 알아야 될 겁니다. 그래야지만 제대로 된 게임을 즐길 수 있겠죠. 이것을 경제라고 하는 게임에 대입을 하게 되면 플레이어들은 저희가 아는 경제 삼 주체입니다. 가계, 기업, 정부. 그리고 경제라고 하는 게임의 규칙은 돈의 법칙, 그리고 돈의 규칙이죠. 저희가 비록 이 플레이어 중에 한 명이지만 돈의 법칙과 규칙이 무엇인지는 제대로 곰곰이 생각해 본 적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경제라고 하는 큰 게임에서 돈의 법칙과 규칙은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사 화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에서 보여드렸던 장표이고요. 현재 경제는 천구백사십사 년 이후에 만들어졌던 브레튼우즈 체제에서 크게 변동이 없어요. 미국이 주도하는 달러 패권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브레튼우즈를 통해서 이 정화통화가 명목통화로 바뀌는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됐어요. 명목통화는 종이고 종이가 곧 신용이 되는 그런 사회입니다. 현재 세상은 명목통화로서 신용이 교환의 역할을 하고 있는 세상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게임의 규칙이 바뀌었기 때문에 모든 플레이어들은 변경된 게임 규칙에 맞는 행동들을 해야지만 그 게임에서 살아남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용통화의 규칙이 무엇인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누군가가 만들고 사용을 합니다. 그게 경제라고 하는 게임에서 게임을 하는 방법이죠. 그러면 돈은 어디서 오느냐? 중앙은행이 만듭니다. 중앙은행이 오른쪽에 있는 세계 경제 주체에게 돈을 대출이라는 형태로 빌려줍니다. 결국에는 돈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의 빚이죠. 이 누군가라고 하는 것은 기업, 가계, 정부 등 경제의 삼주체 누군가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통제하는 하나의 수단, 그것을 제가 금리라고 했습니다. 금리를 다른 말로 이자라고 하죠. 게임 규칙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 게임 규칙에 적합한 용어들이 또 나타나게 됩니다. 첫 번째 나오는 것이 신용창출인데요. 명목통화에서 신용이라는 것이 핵심이기 때문에 신용을 통해서 은행은 지속적으로 경제 삼주체에게 대출을 해주면서 돈을 창출하게 됩니다. 그것을 신용창출이라고 하고요. 신용창출이 되는 원리는 이렇습니다. 중앙은행이라고 할 수 있는 한국은행이 화폐를 발행합니다. 여기선 백 원이 나와 있죠. 그리고 한국은행은 그 백 원을 다른 은행, 중소은행에 다시 예금으로서 대출을 해주게 됩니다. 여기서 대출이 발생하죠. 그리고 모든 은행들은 그 돈을 은행 창고에 보관해 두지 않고 일부 금액만 남겨두고 나머지를 또다시 다른 은행 또는 경제 삼주체에게 대출을 해주게 됩니다. 여기서 일부 남기는 금액을 지급준비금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런 과정들이 A은행, B은행, C은행으로 무한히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무한 반복이 되게 되면 최초에 한국은행에서 발행했던 백 원은 예금이 천 원으로 늘어나고 대출 금액은 구백 원이 늘어나는 겁니다. 결국에는 최초의 백 원이 경제라고 하는 게임판에서 경제 삼 주체에게 대출로 풀리게 되고 그 금액은 최초의 백 원에서 구백 원으로 약 아홉 배 늘어나게 됩니다. 이 아홉 배라는 건 절대 수치는 아니고요. 화폐 발행량이 백 원일 때 지급 준비율은 십 퍼센트만 한다라고 하는 규칙이 있을 때 최초의 발행금액 백 원 대비 총 대출 금액은 구백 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게임 규칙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용어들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앞서 보셨던 신용창출이라는 말도 발생되고 통화승수라고 하는 용어도 발생되게 됩니다. 이 통화승수라고 하는 것은 정부나 은행에서 돈을 신용창출을 하였을 때 그 신용창출을 통해서 몇 배수만큼의 돈이 만들어졌느냐, 시중에 만들어졌느냐를 알려주는 숫자입니다. 몇 배수다라고 하는 숫자고요. 그리고 돈을 만들었기 때문에 경제 주체들 간에서 그 돈이 얼마만큼 빨리 움직이고 있느냐를 나타내는 용어도 있는데 그게 통화의 유통속도라고 하는 용어고요. 그리고 앞서 보셨겠지만 모든 돈을 대출하지 않기 때문에 일부 금액만큼은 은행에 남겨두는 그런 용어도 발생하게 됩니다. 그것을 지급준비금 또는 지급준비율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은행이 이런 지급준비율을 설정해 놓는 것은 언제든 예금자들이 돈을 찾으러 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경제 상황이 급격하게 바뀌고 신용통화에 대한 가치가 떨어지거나 일련의 부정적인 사태들이 나타나게 된다면 사람들은 은행에서 돈을 찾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은행이 실제로 가지고 있던 십 퍼센트 정도의 지급준비금을 예금자들이 모두 다 한꺼번에 찾으러 온다고 하면 은행은 파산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돈을 남겨두지 않았기 때문이죠. 현재의 러시아 사태를 보더라도 뱅크런 사태가 일부에서 나타나고 있죠. 모든 사람들이 경제의 불확실성, 상황의 불확실성을 고려를 해서 달러로 대체를 하거나 그 달러 예금도 은행에서 찾으려고 하는 명목통화, 신용통화 시스템에서는 발생하게 됩니다. 어, 일선에서는 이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파산이라고 하는 영어 bankruptcy가 뱅크런에서 나온 것이 아닌가 라고 하는 그런 말들도 있었습니다. 되게 비슷하죠?
그리고 현재의 게임 규칙에서 시스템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할 겁니다. 첫 번째는 지속적인 대출이 필요해요. 대출이 발생되지 않는다면 이 시스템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신용이 창출된다는 것이 앞서 보셨듯이 누군가가 대출을 받아야지만 통화가 유통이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그 대출을 받을 사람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시스템 자체는 대출과 그 대출을 받는 사람이 있어야지만 무한히 성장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지속적인 대출과 대출을 받는 사람이 있음으로 인해서 경제는 성장할 수 있고, 경제가 성장되는 과정을 저희는 인플레이션이라고 얘기를 하죠. 위키피디아에서 인플레이션을 검색해보니까 이런 식의 내용이 나왔습니다. 인플레이션 또는 물가 상승은 한 국가의 재화와 용역, 가격 등의 전반적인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제 상태를 말한다. 해당 국가의 통화가치 하락과 구매력의 약화 현상을 가져오며 인플레이션의 주요 요인은 유통되는 통화 공급의 증가가 있겠다. 말씀드렸듯이 통화 공급량이 증가하면, 대출의 양이 증가하면 결국 인플레이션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여러 가지로 인플레이션의 장점과 단점이 나오긴 있는데요. 여기서 중앙은행이 실질금리를 조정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중요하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서 보여드렸을 때는 은행이 신용으로 돈을 대출을 해준다고 했습니다. 대출을 할 때 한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그것은 이 대출에는 이자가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신용창출을 할 때는 화폐 발행액에서 이자 금액은 빠져 있습니다. 즉 화폐가 발행이 될 때는 발행된 돈에 대해서는 이자를 포함시키지 않고 발행을 한단 말이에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백 원의 돈이 발행이 될 때는 여기에 필요한 알파만큼의 이자를 더 고려를 해서 돈을 발행을 해야 되는데 이 알파에 대한 이자가 고려되지 않은 상태에서 대출금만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게임 규칙이 어떤 문제를 야기를 하냐? 경제 삼주체들이 이미 수많은 대출을 통해서 신용창출을 했고 경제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출금 자체에는 이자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경제 삼주체는 서로 상호 간의 경쟁을 하면서 이 알파, 이자를 서로 더 가져가기 위해서 싸울 수밖에 없어요. 그게 바로 경제 게임이니까요. 그리고 중앙은행은 이자를 조절을 하면서 상호 간의 경쟁을 더 부추기거나 덜 부추기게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알파, 이자를 더 많이 뺏기는 쪽이 결국 게임에서 지게 되는 이런 것이 현재 신용통화 시스템의 게임 룰이에요. 이것이 개인이 되면 가계 파산이 되는 것이고 기업이 되면 기업 파산, 정부가 되면 정부 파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제가 썸네일에서 경제는 죽음의 술래잡기 게임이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누군가로부터 시중에 있지 않은 알파를 갖기 위해서 끊임없는 경쟁을 해야 되고 또는 새로운 대출자를 만들지 않으면 이 경제가 운용되지 않는 시스템, 그러다가 이자의 등락을 통해서 누군가는 파산을 하게 되는, 그것이 현재의 게임 규칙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금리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지속적으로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틀림없이 기업, 가계, 정부, 경제 삼주체에서 게임을 지는 패배자가 속출을 할 거예요. 구십칠 년에는 아이엠에프를 통해서 기업이 그 패자가 되었고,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가계가 게임의 패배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가계부채가 이천팔 년 이후부터 지금까지 너무나도 많이 상승했는데 그에 비해서 실질적인 가처분 소득은 그렇게 많이 늘지 않았어요. 그리고 앞으로 정부가 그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삼월 구일 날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죠. 제가 몇 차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보는 관점은 정치가 곧 경제라고 보고 있어요. 다른 영상을 제가 제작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지만 경제 주체 중에서도 정부는 이 게임의 규칙을 바꿀 수 있는 몇 안 되는 강력한 플레이어입니다. 그리고 그 정부를 바꿀 수 있는 것은 가계죠. 우리가 어떤 식으로 우리의 정부를 이끌 인사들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 경제 게임의 규칙이 판도가 완전히 바뀌게 되는 거예요. 저는 특정 정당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각 정당에서 말하고자 하는 경제 게임 규칙을 한번 보실 필요가 있다. 그 게임 규칙에 따라서 더 가혹한 죽음의 술래잡기가 될 수도 있고 부상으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혹은 모든 플레이어가 해피한 해피엔딩이 될 수도 있겠죠. 오늘 영상을 경제를 게임으로 한번 비유를 해보면서 현재의 경제 시스템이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식으로 게임 규칙을 바꿀 수 있을지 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시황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마일스톤 H였습니다. 감사합니다.